당신은 지금 무너진 자리에 앉아 계십니까? 모든 것이 끝났다고 느끼고 계십니까? 다시는 일어설 수 없을 것 같은 그 자리에서 오늘 이 말씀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이 무너졌다는 사실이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새롭게 세우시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실패와 좌절을 경험합니다. 사업이 무너지기도 하고 관계가 깨지기도 하며 건강을 잃기도 합니다. 때로는 신앙마저 흔들리는 순간을 맞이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약한가? 왜 나만 이런 일을 겪는가? 하나님은 어디에 계신가? 하지만 성경은 무너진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잠언 24장 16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의인이 넘어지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7번이나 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완전한 숫자인 7은 여러 번 반복적으로 넘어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의인과 악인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넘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서는 것입니다. 악인은 재앙 앞에서 그대로 엎드러져 있지만 의인은 다시 일어섭니다. 그리고 그 일어서는 힘은 자신의 의지나 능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심어주신 회복의 능력에서 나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4장 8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바울의 삶을 보십시오. 그는 매 맞고 투옥되고 난파당하고 동족에게 배신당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계속해서 일어섰습니다. 왜입니까? 9절이 그 비밀을 알려줍니다. 박해를 받아도 버림바 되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함은 그가 버림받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붙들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무너졌을 때 하나님은 당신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더 가까이 다가오십니다. 시편 34편 18절은 이렇게 약속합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하나님은 강한 자, 성공한 자, 넘어지지 않은 자를 가까이 하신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 무너진 자를 가까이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를 기억하십니까? 그는 예수님을 3번이나 부인했습니다. 그것도 예수님께서 가장 힘드신 순간에 말입니다. 베드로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는 자신이 다시는 주님 앞에 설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은 베드로를 찾아가셨습니다. 요한복음 21장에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3번 물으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3번 부인했기에 3번 회복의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할 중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실패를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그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셨습니다. 내 양을 먹이라. 무너진 베드로를 다시 세우시고 그에게 교회를 맡기신 것입니다. 오순절날 성령 충만함을 받은 베드로는 3,000명을 회개시키는 설교를 했습니다. 무너졌던 그가 초대교회의 기둥이 되었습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이 지금 무너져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다시 세우시기 위한 과정일 수 있습니다. 무너짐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전주곡입니다. 하나님은 무너진 것 위에 새로운 것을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까? 첫째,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힘으로 일어설 수 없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서 주님은 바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우리가 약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히 나타납니다. 우리의 무너짐은 하나님의 능력이 들어올 공간을 만듭니다. 둘째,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아야 합니다. 이사야 41장 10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은 당신을 굳세게 하시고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십니다. 이것은 조건부 약속이 아닙니다. 당신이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신실하시기 때문에 주시는 약속입니다. 셋째, 작은 한 걸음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다시 일어선다는 것은 한 번에 모든 것을 회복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말씀을 읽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작은 친절을 베푸는 것입니다. 이 작은 한 걸음들이 모여 당신을 완전히 회복시킬 것입니다. 욥을 보십시오. 그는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자녀들, 재산, 건강, 심지어 아내의 위로마저 잃었습니다. 친구들은 그를 정죄했습니다. 욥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을 붙잡았습니다. 욥기 13장 15절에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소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변론하리라. 소망이 없는 것 같았지만 그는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욥기 42장 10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셨고, 하나님은 욥을 회복시키셨을 뿐만 아니라 이전보다 더 풍성하게 축복하셨습니다. 무너짐 이후에 오는 회복은 단순한 복구가 아니라 새로운 차원의 축복입니다. 당신 안에는 이미 다시 일어서는 힘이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의지력이나 긍정적 사고가 아닙니다. 바로 성령님께서 당신 안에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8장 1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죽은 자를 살리신 그 능력이 당신 안에 있습니다. 무너진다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당신이 진실하게 살아왔다는 증거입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도전했다는 증거입니다. 사랑했다는 증거입니다. 믿음으로 살려고 애썼다는 증거입니다. 넘어지지 않는 유일한 방법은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무너진 그 자리에서 새로운 것을 시작하기를 원하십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22절부터 23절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아침마다 새로운 긍휼입니다. 어제 무너졌어도 오늘 아침 하나님의 긍휼은 새롭습니다. 당신에게 드리고 싶은 실천적 제안이 있습니다. 오늘부터 매일 아침 일어나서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주님, 오늘도 주님의 긍휼이 새롭습니다. 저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시편 한 편을 읽으십시오. 특별히 시편 42편, 43편, 46편을 추천합니다. 이 시편들은 무너진 자들을 위한 하나님의 위로가 담겨 있습니다. 또한 당신의 무너짐을 혼자 감당하지 마십시오. 믿을 수 있는 형제자매에게 당신의 연약함을 나누십시오. 갈라디아서 6장 2절은 말씀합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교회 공동체는 서로의 짐을 나누기 위해 존재합니다. 당신이 무너졌을 때 함께 울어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과 함께 하십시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신다는 진리를 붙잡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8절부터 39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의 일이나 장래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당신의 실패도, 당신의 무너짐도 당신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당신은 지금 무너진 자리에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당신의 정체성이 아닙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당신은 성령의 전입니다. 당신 안에는 죽은 자를 살리신 그 능력이 거하십니다.
이것이 당신의 진짜 정체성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당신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내가 무너진 것을 내가 안다. 하지만 나는 너를 버리지 않았다. 나는 여전히 너와 함께 있다. 네 손을 잡고 일으켜 세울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무너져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다시 일어서는 힘은 이미 당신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 힘은 당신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다시 일어서십시오. 한 걸음씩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일어서십시오. 당신의 회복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당신이 다시 일어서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새로운 길을 걸어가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